안녕하세요. 세미의 실험실 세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맛보기 실험을 할 거예요. 자, 이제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준비물은 간장, 그리고 커피, 그리고 식초, 그리고 소금이랑 설탕, 숟가락, 그리고 5개의 컵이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각각 양념을 컵에 넣어볼게요.
우선 뭔가요?
자, 일단 이거는 식초예요.
네.
여기다 넣고.
조심해주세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간장! 간장! 자, 이제 섞어줄게요. 아, 이제 맛을 한 번씩 볼게요.
그건 뭔가요?
와!
어때요?
이건 셔요.
네.
맛있어요.
식초니까 쉬고요. 아, 정원은 조금 이따가요. 또
나? 이건 좀 짜요.
짜요? 그건 간장이고요.
아이,
그건 무슨 맛이에요?
이건 써요.
정원이도 먹어. 써요? 정원이 어때요? 커피니까 좀 쓰고요. 그 다음은요. 아, 정원이 잠깐요. 어때요?
맛있어요.
그건 뭐예요?
설탕이에요.
네.
이건 소금이 싸요.
짜죠?
짜!
어때요?
이것도 짜요.
짜요. 자, 이거를 이제 눈 감고 막고 맛을 볼게요.
코를 막고 이제 눈과 코를 막고 한번 맛을 알아맞혀볼게요. 야!
눈 꽉 감으시고요.
네.
입은 벌려주셔야 돼요. 손 치워주시고 위로 코를 잡으세요. 예. 자, 어떤 맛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아.
코 꽉 막으세요.
아, 이거는
그때 뭐예요? 코 꽉 막고요.
약간 설탕 같아.
설탕이요. 자, 그럼 이번엔 아, 네.
설탕이야, 설탕.
이건 설탕이에요? 자, 코 꽉 막으세요. 아,
식초!
코를 꽉 막았는데도 왜 맛이 날까요?
너무 쉬워요.
꽉 막으세요, 코. 아예 숨 안 쉬지게. 아,
소금!
소금. 네, 맞았습니다.
나도.
떼주세요.
뭘요? 눈을 감고 코를 막아도 맛이 혀에서 느껴지는 맛은 똑같았어요. 자, 이제 여기 빈 컵에다가 여기 있는 맛 두 가지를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 뭐 섞을 거예요?
식초랑 간장을 섞어볼게요.
네. 그리고 어떤 맛이 나는지 알려주세요. 정언니도 어떤 맛이 나는지 알려주세요.
이상해요.
어때요?
이상해요.
맛을 알려주셔야죠.
아,
무슨 맛이 나요?
셔요. 셔요.
셔요?
네.
네.
이거 커피 한 컵 커피 맛이 나요.
왜 식초를 또 넣어요?
일단 이제 커피를 넣을게요.
네.
커피를 한 스푼을. 자, 식초와 간장과 커피.
네.
맛있다. 엄청나게 이상해요.
어때요? 이상하다는 말 표현 말고요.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
네, 이제 다른 거 넣어보세요.
커피랑 설탕.
아니, 설탕? 에, 이거 설탕?
아까운 설탕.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할머니가 드시는 커피 맛이겠네요? 커피와 설탕이는.
자, 이번에는 설탕과 소금.
이것도 이번에는
설탕이. 한번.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
어떤 맛이에요?
달콤하기도 하고 짭짤하기도 해요.
아, 네.
이번에는 식초랑 커피.
나는 조금 심하시다.
신맛이 나요? 식초 먹어서 그러네요.
오줌 싸는 거. 아.
이거는 약간 쓰기도 하고 시기도 해요.
커피라서. 다시.
아, 네.
이거는
정원이는 어때요? 설탕 맛이요?
설탕 맛이 너무 많았어.
간장과 다섯 가지를 다 섞어서 한 번에 먹어볼게요.
나는 맛있는 게 있어. 난 맛있는 게 두 개밖에 없어.
정원이 뭐가 맛있어요?
이게, 두 개 맛있어.
설탕이요?
아니, 커피야. 아, 이거 나 커피 안 먹어.
커피랑 설탕이요?
더러워. 똥찌.
네.
얘가 지금 똥.
맛보세요. 어때요?
맛이 처음에는 막 맛이 잘 모르겠다가 마지막에는 짠맛이 가장 많이 느껴졌어요.
아, 짠맛이 가장 많이 느껴져요?
예.
네.
자, 저는 오늘 맛본 양념 중에 설탕이 가장 맛있었어요. 자, 여러분도 집에서 엄마가 쓰시는 양념으로 맛보기 실험 해보세요. 그럼 모두 안녕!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시 더 세게 해봐. 엄청 세게 해봐. 엄청 세게.